Today, Kiltunia hem Elbilesachan Semaduehat Binadini Eltael Emsekbeidi Ana Alfa Diana Halha Ana Hasesbi Kibashana Yahabi Motubadala Ala Salim Waptakaya 우두당 나가 굴루도방 모쿠 로라카 위소테 이두 맘두 달레야 델라무사 샤피아 하타나야 노르토리 고요르 하예티 아나일리 콘투바이 에세이마 콘테시 셰이프라피우 콘테아에시 메늘 감비라 카타로다모 웨세포이두 소록 벨라라수 하야티테 벨리켈룸 페슈하단 예슈아 오툴 후아닥다리 외후알 말리 후아라일라일 아바디 달라와살롬 아야타고다모 다호아 일라학 워하세스베할락 할레딜락 오와 옛말락 노스라 알라콜라카티야 마트렘 남마하야 하야티투 알리 리켈롬 페샤단 예수와 워투 외후알 말리 후아다일라일 아바디. 네, 한 번 더 들어보시면서 여러분들 무슨 뜻인지 아셔야 되잖아, 그죠? 예. My life is yours. 이집트 찬송입니다.
دورت كتير على شيء
나는 나를 행복해줄 뭔가를 찾았습니다. 나를 만족해줄 무엇인가를 찾았어요. 그러나 나는 방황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내 마음은 여전히 공허하고 굶주렸습니다. 나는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들었어요.
امسك بإيدي أنا عارفك،
나는 너를 안다. 내가 너를 창조했어. 나는 너의 고통을 느꼈다. 하나님 말씀하는 거죠.
وجيت عشانك.
오 사랑하는 자야, 내가 너를 위해 왔다. 내가 십자가에서 너를 위해 죽었다. 내가 너에게 생명을 주었다. 나는 너에게 구원을 주었단다. 너의 모든 죄는 용서되었단다.
وشفت ايده
그래서 제가 예수님의 손을 보았습니다.
شافية
예수님이 내 눈을 열어주셨어요. 나를 치료해 주셨어요.
حياتي.
예수님이 내 인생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제가 그동안 너무나 멀리 나가 있었죠. 제가 어떻게 내 주님 없이 살 수 있었을까요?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몰라봤을까요?
ومسكت بإيده
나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분의 손을 잡으면서 외쳤습니다. 오늘 내 인생은 당신께 속했습니다, 주님. 예수님을 제가 증거합니다. 그분은 길입니다. 라고 말한 말입니다. 예수님은 왕이시고 예수님은 영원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와서 당신의 인생을 예수님께 굴복하세요. 그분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에게 승리를 주시고 모든 죄를 이기셨습니다. 나와 함께 노래하세요. 오늘 내 인생은 당신께 속했습니다. 오늘부터 예수님은 나는 그분이 길이라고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예수님은 왕이시고 그분은 나의 영원한 하나님임을 증거합니다. 네. 내가 너를 위해, 아가야, 내가 너를 위해 왔다. 내가 너를 위해 죽었다. 네 모든 죄는 용서가 되었다. 이 말씀 나오죠. 그죠? 예.
와합타카야 우두닥나가 골루누방모크 로라카. 이제 이집트 분들을 만나면 이렇게 이제 <laughs> 복음을 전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My life is yours. 내 인생은 당신의 것입니다. 라는 찬송을 지금 이제 이집트 찬송 My life is yours를 또 어떤 소녀, 인도 소녀가 또 불렀어요. 그래서 같이 이제 겹쳐 있죠. 그래서 저도 한국 사람이 저도 같이 예, 불렀습니다. 그래서 Thank you for your song. 예, 노래에 감사를 드리면서 예, I want you to be saved. 나는 여러분들이 거듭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All your sins were washed away by the blood of Jesus Christ once forever. 내 모든 죄가 예수님의 피로 단번에 영원히 씻겨졌습니다. So I became righteous as white as snow forever. 그래서 제가 영원히 눈처럼 희게 의롭게 되었습니다. So I have no sin forever by the blood of Jesus Christ. 예수님의 보혈로 내가 영원히 죄가 없습니다. So Holy Spirit came into my heart forever. 그래서 성령이 제 마음에 영원히 들어오셨습니다. So I became the child of God forever. 그래서 제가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So I go to heaven. 제가 천국에 갑니다. I want you to be saved. 네. 여러분이 거듭나게 되기를 바라면서 Thank you for listening. 감사합니다.